따야 돼, 따야 돼, 이거 따야 돼. 그다음 나 센 한번
열고 있었어. 방폭 가면 피치러샤, 피치러샤, 피치러샤.
아, 센전스나. 아니 와.
방 반샷. 아 이게?
헤드샷.
나이스. 센전이
하나 더. 완전 하나 더.
방아래, 방아래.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미스나.
말해.
아, 완전히.
아니야.
됐지.
누구 필?
아니, 70.
70이야, 제리.
어씨, 피안에 둘 다 들어갔나? 제리 형 어디 갔어? 어디였어?
자꾸 울베 갔을 것 같은데 느낌이? 좀 바로 앞에. 울베 간 거지? 제리가.
술 먹으려고 버려놨나? 제발. 이거야! 한 건 했어! 가보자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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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시 땡겼다. 지금 땡겼다. 이거 A 버리고 언더랑 여기 탈 준비하자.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이거 안 맞았다.
이거 나갈게.
A 버리고.
나도 언더 나갈.
철다리로 나가. 철다리로 나가.
철다리 끈창 나와서.
준비됐어. 간다.
나가봐. 달려봐. 내가 고 하나 둘 고.
도망, 도망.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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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새끼 왜 이렇게 안 죽어, 씨발.
미안해, 피해, 미안해,
피하는 거 같은데, 오동? 피일이야, 피일이야. 아,
아, 아깝다.
왜 이렇게 안 죽냐? 다섯 대 쳐박았는데.
쭈 먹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에이씨.
해줄게 일단.
아, 포대 아폭 하나 딱.
에방이 크포. 예전 오겠다 이거. 나 예전 포 안 깔게.
바로 예전.
야, 이거 센 대놓고 보는 건데 어디서? 피저 오픈이야. 1mm 클리어. 피저 클리어.
예전 따, 예전.
예전 뭐래야 돼요?
아,
천막 다운, 천막 다운.
에이클,
에이클, 에이클, 에이클.
에이 먹었어, 에이 먹었어. 먹고만 있을게 상태에서.
지훈이 어디?
나 지훈이 한 대 때렸다 처음에.
둘이서 해야 돼. 나 에방이야.
왔어? 나 설할게.
아, 뺐다.
상황 대포.
밀었다.
이거잖아. 일라땀 이긴다. 가보자.
A는 헤드 쏘.
어디서 나갈래? 아니.
내가 라플 할게. 내가 라플.
은상씨 B 가. 편하게 가. 얘네 원순하다. 얘네 원순하다.
원순한데?
나센.
대방.
매점폭인가?
한방 쐈다.
나이스.
에방 라플 따. 에방 갈문.
나 B.
갈문 따. 편하게 에방 하나 더 편하게. 마무리해줘 이제.
핑크 내방 둘.
오 씨발 놀래라.
나이스 좋아요. 편하게. 원상씨.
이런 클리어. 이쇼 전진 조심.
에방 포카. 청올라.
그랬다. 그랬다. 필 됐다. 필 살 됐다. 필 됐다.
삼거리.
삐 안에 둘 다운, 삐 안에 둘 다운.
필하도 되겠다.
아 매점. 아.
나 피셔 볼게. 나 피셔 보고
센 멀리 센 멀리 센 멀리.
삼거리들 삼거리들 삼거리들.
대원이 피반이야.
양각 양각.
나나.
불배도 있어.
불렸다 불렸다. 매점이야 매점이야 매점이야.
무적살 할게, 무적살.
불배 갔나 본데?
에이 서려줄게.
아, 무적살이야, 무적살. 나이스. 총 안 맞네, 총 안 맞아.
나 B방인 빠르게 한 번만 할게.
오케이. 생금 바로.
A 방포. 언더폭까지 A폭 두 개 빠졌어.
방타운 나 필이야.
안에 있겠다. 반전진 있겠다.
없어, 없어. 생클, 생클.
얘 들어갔나 본데?
삐안에 있나?
A 다리 포, A 다리 포.
아, 템포.
대박이 아니다.
방이. 방금 방해했다. 방창.
A 먹었어 일단.
방 있고, 방 있고.
왔다. 대문.
아, 4도 왔다, 4도 왔다.
A 4도에.
헤드샷.
아, 다시 못했어. A 그 농구 백업 있을 거야 아마.
A 라플이었어?
농구 라플.
농구 라플, 농구 라플.
스나가 언더 좋은 거 조심해야 돼 이거. 스나 농구.
언더 땅.
왔다 이거.
나이스.
뒤치 땅.
농구. 농구야 농구.
나온 거 없어, 나온 거 없어.
A쪽 농구야, A쪽 농구.
보고 있어요. 나오는 거 보고 있어요.
형 서래. 삐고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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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삐꾸.
나이스, 좋다.
아 씨발 에방 나이스. A 먹었어 A 먹었어.
A 먹었어 A 먹었어.
나 에방 가는 중.
언더 지르는 거 조심해. 언더 지르는 거.
이렇게 보고 있긴 해 일단.
농구 오는 것도 보고 있긴 해. 왔다 농구 왔다.
총갈 좀.
롱파 살게.
총갈 좀.
나 총갈 나 총갈.
제발. 밀었어?
아 뭐야 아 이게 왜 따요?
민다 민다 민다. 들어온 거 같은데 오른쪽 올라?
안 들었어 안 들었어.
동구 동구 따.
들어왔어. 뒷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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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뒷길 농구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내주잖아. 그렇지.
오 씨.
오우 씨 깔끔했는데? 닉네임으로 기선제압했다.
바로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소다포.
에론클 에론클.
나 비스 나가는 거 알아가지고 3명씩.
에롱 정면 모르면 말해줘.
어.
일단 난간에서 난간에서 한 발 쐈다.
나 정면 대놓고.
아, 내가 쇼포. 입구에서 쇼포.
입구에서 두개 남았어.
뭐 A
정면 쐈다. 건모충 다운이야.
나 정면 같이 쏠게 한 발. 컨디포. 얘네 포크 있어봐야 하나. 나 정면 같이 열고 있어.
이 친구 못 깼지 나?
정면 안
정면 클리다.
이 친구
정면 다운.
정면 쐈다.
정면 쐈다. 정면 다운. 정면 다운. 이거야. 에롱 대박이라니까. 누가 막을래?
나 이거 한 판 하고 먹태할게.